안녕하세요. 종로유학원 종로본점의 김효진 팀장입니다. 잘 계셨어요? <laughs> 제가 오늘은 호주 어학연수를 가야 하는 이유, 왜 호주 어학연수가 이렇게 좋지? 그 이유에 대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호주는 상당히 안전하고 치안이 좋고 그리고 자연 환경이 상당히 좋은 나라예요. 그래서 여학생들도 부모님 걱정 안 하고 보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호주를 간다라고 했을 때 가장 그 좋은 점은 학생 비자로 갔을 때 주당 20시간까지 아르바이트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지금 보통 호주 학비랑 그리고 홈스테이비 한 달 평균이 한 300만 원 정도 되세요. 근데 최저시급으로 그냥 계산했을 때 아르바이트 한 달 그 비용은 한 150만 원 정도 되세요. 그러니까 어학연수 총 가격이 사실 150만 원, 그러니까 반을 내가 벌면서 다닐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지금 호주 같은 경우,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염려하는 부분은, 아, 내가 지금 영어도 안 되는데 일이 될까? 이거 고민을 하시거든요. 근데 보통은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는 한 3개월 정도는 영어 연수만 몰입하고 현지 적응을 하라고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일을 구하고 이러는 거에 있어서는 보통 영어 학원들이 다 도와줘요. 그러니까 이력서 쓰는 법, 인터뷰하는 법, 그리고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법, 아니면 구인구직 사이트까지 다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학생들이 이거 내가 일자리도 알아서 해야 되고 뭔가 막막하고 이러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제 다른 나라와는 다르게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다 보니 실전에 내가 영어를 쓸 기회가 아주 많아지죠. 왜냐면은 비교해서 말씀드린다면 캐나다는 학생 비자로 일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영어 어학원 생활이 좀 전부라고 하면, 호주 같은 경우에는 어학연수를 한 4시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오후 알바 이렇게 가게 되면은 이제 호주 현지인들이랑 어찌됐든 부딪히면서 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때 영어는 아주 정말 폭발적으로 늘 수뿐이 없어요. 왜냐면은 내 영어를 호주인들과 같이 쓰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뭐니 뭐니 해도 원어민과 하루에 1시간 이상이라도 정말 집중적인 대화를 하면 영어는 아주 아주 급상승해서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을 많이 보내봤지만 호주로 이제 장기 어학연수 10개월 뭐 아니면 11개월 이렇게 다녀온 학생들은 영어에 대한 거에 대해서 자부심이 크세요. 진짜 이제 잘하고 왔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약간 비용을 좀 부모님 부담을 줄여드리면서 영어권에 나가서 공부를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호주 <laughs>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주요 그 도시로는 시드니, 멜번, 브리즈번을 제일 많이 가는 편이고, 직종은 보통 카페나 마트 같은 데서 많이 일을 한답니다. 그래서 지금 호주로 가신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뭐 그 클래스에도 유럽 애들이 워낙에 많이 오다 보니까 유럽 친구들도 많고, 또 요즘에 진짜 희한한 게 한국인 퍼센티지가 되게 낮아요. 그러니까 학교마다 보면은 거의 10% 이하예요. 그래서 학원에서도 거의 외국 학생들이랑 지내고, 그리고 밖에 나가서 내가 아르바이트 카페 알바나 이런 거 하면서 계속 영어 하면서 지내고, 그러니까 온종일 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영어도 아주 성장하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호주 어학연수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그 각 도시별 이제 어학원이라든지 추천 어학원이라든지 비자라든지 이런 거 다 궁금하실 텐데, 그거는 종로 유학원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아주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